안녕하세요. 올해 첫 시험은 잘 치루셨나요? 저는 봄바람과 함께 다 날려버렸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상지의 좋은 소식들 정리하면서 기운내려 합니다. 이달의 상지 시작합니다. 복싱부가 메달 네 개를 획득하며 대한복싱협회장배 전국 종별복싱대회에서 종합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오십사 킬로그램급 금메달 장우섭 선수, 육십삼 점 오 킬로그램급 은메달 최인성 선수, 칠십오 킬로그램급 은메달 김승재 선수, 육십 킬로그램급 동메달 김재민 선수입니다. 시각영상디자인학과 박기영 학생이 아이테르 기획 전시회에서 초대작가로 활약했습니다. 인류 대멸종이라는 큰 주제를 가진 이번 전시에서 박기영 학생은 멸종되고 있는 개인의 모습을 표현해냈습니다. 기신이라는 예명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인스타그램을 통해 기신 작가의 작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 gangwondo가 주관하는 G스타트업 창업지원 사업의 수행기관으로 상지대 창업보육센터가 선정되었습니다. 일 년 동안 사업비 삼억 구천여만 원을 지원받아 청년들의 체계적이고 안정적인 기술 창업 기회를 지원하게 됩니다. 산학협력단이 청년사회서비스 사업단 운영기관으로 사 년 연속 선정되었습니다. 사업단은 청년들을 대상으로 신체와 정신건강 등 사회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며 청년의 사회활동 참여기회 보장과 삶의 질 향상을 목적으로 운영하게 됩니다. 한의과대학이 이 년 연속으로 대학 진로탐색 캠프 운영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한의대의 교수진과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여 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한의학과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천십육 년 한의학과를 졸업한 김민지 동문이 제십일 회 변호사 시험에 합격했다고 합니다. 의학 관련 지식을 바탕으로 바이오 분야에서 금융 전문 변호사로 활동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현재 가장 각광받는 분야인 항체의약품 관련 심포지움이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총 네 개 대학의 연구팀 다섯 팀이 참여했으며 최신 연구 동향에 관한 이야기가 오고 갔습니다. 양구군과의 업무협약도 있었습니다. 산학협력단은 지속가능한 축산환경 조성을 위한 업무협약을 진행했으며 다양한 사업기술 공유와 인재 양성에 힘쓸 예정입니다. 외국인 유학생 농촌인력 지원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이 있었습니다. 이날 gangwondo와 여섯 개 대학이 참여했으며 협약을 통해 국제협력 네트워크 확대와 농가인력난 해소, 외국인 유학생의 농업 분야 취업기회 제공 등의 내용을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발전기금 기부 소식입니다. 민생경제연구소의 안진걸 소장과 임원진이 발전기금을 기부했습니다. 권보인 대외협력처장이 한의과대학 발전기금을 기부했습니다. 창업보육센터 입주기업 협동조합 강원곡간도 발전기금을 기부했습니다. 패션디자인 전공의 만학도로 입학한 고명순 학생이 발전기금을 기부했습니다. 상지대 산학협력단 열네 명의 직원들이 마음을 모아 발전기금을 기부했습니다. 사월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음까지 따뜻한 오월 되시길 바랍니다.